안녕하세요, 비밀낚시광입니다. 오늘은 루어 낚시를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2017년 6월 말쯤 글과 사진으로 해서 한번 간단하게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5가지의 대분류로 나눠서 5가지 방법을 좀 세세하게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루어 낚시를 잘하는 첫 번째, 쉽고 많이 잡을 수 있는 낚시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고등어, 삼치, 전갱이, 애우럭, 우럭의 작은 새끼를 말합니다. 그리고 뭐 배스, 이런, 아니면 갈치, 풀치, 요런 낚시가 있는데요. 주꾸미도 마찬가지고요. 저는 여자친구를 낚시를 이제 입문시킬 때 이틀 동안 배스를 한 60마리 정도 잡게 했고요. 그리고 가을에 쭈꾸미 낚시를 하게 하면서 낚시를 입문시켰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낚시를 같이 다니고 있는데요. 뭐 와이프분이나 아니면은 친한 친구, 아니면 아들, 딸, 자녀분들, 그리고 뭐 본인이 낚시를 좀 즐겁게 하고 싶다, 잘하고 많이 하고 싶다, 흥미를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어려운 낚시보다는 잘 잡히는 그런, 아까 말씀드린 뭐 고등어와 같은 그런 잘 잡히는 낚시로 시작을 하시면서 재미를 일단 붙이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루어 낚시를 잘하는 방법 두 번째, 최대한 무거운 채비보다는 가벼운 채비를 운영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무거운 채비의 장점으로는 멀리 던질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단점으로는 침강 속도가 빨라서 운영을 빨리빨리 해야 되는 단점이 있고요. 그리고 침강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바닥층에 있는 밑걸림에 좀 더 취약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가벼운 채비의 장점은 침강 속도, 가라앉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운영을 좀 천천히 하실 수 있고요. 야간에 더욱더 좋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운영을 하기 때문에 물고기 입장에서는 먹을 시간을 확실하게 가져다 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한 포인트에서 오랫동안, 조금이나마 더 오랫동안 채비가 머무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운영을 하기 때문에 또 바닥에 좀 느리게 가라앉기 때문에 밑걸림에 조금은 덜 취약하고 밑걸림 회수를 좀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낚시하실 때는 수심이 깊고 조류가 센 그런 포인트보다는 방파제의 안쪽에 있는 내항 포인트나 그런 어떤 수심이 조금 얕은 그런 포인트를 선별하셔가지고 가벼운 채비로 던져놓고 천천히 운영을 하시다 보면 무거운 채비를 사용하셨을 때는 이게 바닥인지 입질 느낌인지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 근데 가벼운 채비를 썼을 때는 오히려 바닥의 느낌은 좀 안 날 수 있지만 입질이 왔을 때는 그 어떨 때보다 확실한 입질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무거운 채비보다는 가벼운 채비로 일단은 운영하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낚시를 잘하는 방법 세 번째, 물때와 날씨를 무시하지 마세요. 제가 많이 가본 포인트라도 그날의 날씨, 바람이 세거나 파도가 높거나 아니면 물이 탁하거나 아니면 잘 잡히는 물때가 있고 안 잡히는 물때가 있는데, 안 잡히는 물때에 가면 저도 아무리 많이 가본 포인트라도 꽝을 치기 일수입니다. 일단은 날씨의 중요함부터 말씀을 드리는데요. 파도가 세고 이러면 아무래도 포인트 진입도 어렵고요. 그리고 액션을 줄 때도 어렵고요. 상당히 여러 가지 단점이 많습니다. 물론 파도가 치고 그런 날씨가 안 좋은 날 더 잘 잡히는 대상어가 있지만, 파도가 셀 때 그리고 바람이 많이 불 때는 이런 가벼운 채비의 운영도 못하고요. 그리고 비거리도 많이 감소가 되고요. 그리고 정확한 포인트로의 캐스팅이 좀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바람이 좀 없고 파도가 좀 잔잔한 날, 그리고 루어 낚시를 하기 때문에 물고기는 후각보다는 시각으로 많이 먹이를 사냥하게 됩니다. 그런데 냄새가 나지 않고 그런 생미끼가 아닌 가짜 미끼 루어 낚시로 하실 때는 물색이 탁하면 시야가 많이 감소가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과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뭐 배스 낚시를 할 때 소리로 어떤 파장으로 이용하는 낚시가 또 많이 있지만, 대체적으로 기본적으로는 물색이 좀 좋아야 어느 정도 조과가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물론 아까 파도 얘기를 할 때와 마찬가지로 물색이 너무 맑으면 오히려 물고기의 그런 어떤 예민함이 올라가고 그리고 경계심이 올라가기 때문에 조과가 오히려 안 좋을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물색이 어느 정도 맑게 나와야 낚시를 좀 편하게 그리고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물때 얘기도 잠시 드렸는데, 바다의 물때는 15일 동안 1물부터 뭐 조금 무시 15번의 물이 15일 주기로 돌아갑니다. 어느 포인트는 물이 좀 안 빠지고 물이 좀 덜 차야 잘 나오는 포인트가 있는 반면에, 어느 포인트에 가면 물이 좀 많이 차고 물이 세고 물이 많이 빠져야 또 물고기가 잘 나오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물때가 무조건 좋다라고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그 어느 포인트에서 좋은 물때는 반드시 존재를 하기 때문에 그 한 포인트에서도 15번 이상의 그런 물때를 돌아가면서 또 어떤 다른 사람들이 이 포인트는 어떤 물때가 좋았다라는 그런 정보들을 입수하면서 날씨와 물때를 꼭 확인하셔서 허탕치시거나 조과가 안 좋은 날을 좀 가급적 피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낚시를 잘하는 방법 네 번째, 낚시에 대한 편견을 없애시고요. 낚시에 대한 편식을 없애시기 바랍니다. 낚시에 대한 편식이 뭐가 있을까요? 자, 첫 번째, 포인트에 대한 편식이 있습니다. 맨날 가는 포인트. 그리고 두 번째, 맨날 쓰는 채비에 대한 편식이 있습니다. 세 번째, 맨날 쓰는 루어 낚시의 색상이 있겠죠. 그리고 맨날 쓰는 무게에 대한 편식이 있을 겁니다. 이 방금 말씀드린 요 네 가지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또 심화편으로 알려드리지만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자, 같은 포인트만 간 20년, 30년 현지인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그 포인트에 대해서는 박사일 정도로 아주 잘 알고 있고 잘 잡을 수 있지만, 그 외에 다른 포인트를 가시면 아마 낚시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걸로 제가 기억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한 포인트보다는 여러 포인트를 많이 다니면서 어떤 그런 포인트에 대한 특징, 그리고 경험을 많이 쌓으시면서 처음 가는 포인트라도 경험이 그렇게 쌓이게 되면 또 낚시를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채비에 대한 편견, 채비에 대한 편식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서해안에서 우럭광어를 잡으실 때 지그 헤드만 고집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제 방송을 오래 보신 분들은 스푼, 메탈, minnow를 많이 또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방송 중에서도 심지어 스푼과 메탈, minnow를 돌아가면서 조과는 분명 떨어지지만 연습으로 많이 하기도 하고요. 그렇게 다양한 채비를 쓰기도 합니다. 그런 이유는 오랫동안 낚시를 해보면 여러 가지 채비를 사용하면서 어떤 포인트, 어떤 물때, 어떤 계절에는 더 잘 먹히는 그런 채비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하게 채비를 사용하시면 더욱더 재밌게, 그리고 여러 가지 또 운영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더 재밌게 낚시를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채비에 대한 편식은 조금 또 나중에 심화로 알려드리겠지만 그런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채비 무게에 대한 편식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1온스 아니면 뭐 2분의 1온스만 갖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그 헤드 종류와 무게를 상당히 많이 힘들게 갖고 다니는 편인데, 왜 이렇게 많이 갖고 다니냐? 사실 뭐 어느 포인트에 가면 그 포인트에 맞는 가장 적당한 무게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 여러 가지 무게를 사용하면서 그날의 데이터를 수집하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저는 저 자신도 여러 가지 채비, 여러 가지 무게를 사용하면서 데이터를 항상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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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집하고 있습니다. 저도 아직 루어 낚시 배워야 될 게 많고 해야 될 게 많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도 어떤 한 가지의 채비, 한 가지의 무게, 한 가지의 포인트만 너무 집중해서 다니시기보다는 여러 포인트, 여러 채비, 여러 가지 무게, 여러 가지 색상으로 낚시를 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색상도 말씀을 안 드렸지만 색상도 뭐 어느 게 가장 좋다, 어느 게 가장 좋다, 이렇게 가장 그래서 나는 이 색깔만 쓴다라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색상과 여러 가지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채비를 쓰면서 경험해 보신다면 본인이 생각하고 있던 것이 틀렸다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저도 맹신하고 있던 그런 정보에 대해서 많이 다르게 느끼고 있는 게 많기 때문에 여러 가지 꼭 어떤 하나를 고집하지 마시고요. 어떤 잘 잡는 사람이 이것만 사용한다 해서 이것만 사용하지 마시고요. 여러 가지 채비를 쓰면서 다양하게 본인의 데이터를 많이 얻어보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한 예로, 예를 들어 장비에 대한 그런 문제점도 있는데 어떤 사람이 이 장비가 가장 좋다라고 해도 본인한테 가장 맞는 장비를 사용하시고, 그리고 본인한테 본인 잘 할 수 있는 낚시 채비로 운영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합사를 이제 낚시를 뭐 10년 이상 하신 주변 형님이 있는데, 합사를 어느 합사가 가장 좋다, 자기는 10년 동안 가장 좋다라고 얘기한 그 합사를 2년 넘게 써봤지만 그 합사가 가장 좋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과학이 발전하기 때문에 합사는 점점 점점 좋은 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것을 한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떤 게 가장 좋다라고 맹신하지 마시고요. 여러 개 여러 개 자연스럽게 여러 가지를 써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루어 낚시를 잘하는 다섯 번째 방법, 꾸준히 노력하시고요. 정보를 입수하셔야 됩니다. 저도 아직 안 해본 루어 낚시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아직 모르는 정보가 있기 때문에 저도 아직 계속 공부하고 있고요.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물고기를 잘 잡으려면 그 물고기에 대해서 습성과 생태를 잘 이해하시는 게 좋습니다. 1년에 제가 한두 번 정도 생미끼를 꼭 낚시를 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으로 말씀하시고 비꼬시고 놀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루어 낚시로 얻을 수 있는 데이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생미끼 그리고 어떤 찌낚시나 원투 낚시를 이용해서 루어 낚시로만 얻을 수 없는 그런 데이터를 수집하셔야 됩니다. 대상어마다 분명히 더 좋아하는 먹잇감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루어 낚시보다 대상어에 따라 더 좋은 낚시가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루어 낚시를 잘 하려면 대상어가 어떤 물고기, 어떤 먹이를 좋아하고 어떤 낚시에 좀 더 잘 잡히는지 그런 거를 여러 가지 낚시를 해보면서 경험을 해보면서 데이터를 쌓아야 루어 낚시를 더 쉽고 더 많이 잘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저는 배스 루어 낚시로 시작을 했는데 저는 20년 전에 배스를 키웠었습니다. 한 2, 3년 정도 배스와 가물치, 그리고 배스와 메기, 이렇게 배스와 어떤 다른 어식어종들을 같이 키우기도 하고 배스만을 2년 정도 키우게 하면서 먹이를 예를 들어 피레미, 붕어, 개구리, 올챙이, 메뚜기 이런 여러 가지 먹이를 주면서 배스가 좋아하는 먹이를, 그리고 배스와 가물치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어식어종을 키우면서의 습성, 그런 것을 어떻게 보면 공부하면서 배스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하고 배스를 좀 더 잘 잡으려고 노력했습니다. 바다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바다도 루어 낚시에 분명히 한계가 데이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겨울에는 1월, 서해안에 1월이나 2월에 루어 낚시로는 거의 잡히지 않는데 생미끼로는 잘 잡힙니다. 이런 어떤 왜 이런 이유 그리고 차이점 이런 걸 알아야 루어 낚시를 조금이나마 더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항상 여러 가지 낚시를 해보고 여러 가지 패턴을 해보라고 많이 권장을 드립니다. 따라서 계절별로 하는 낚시가 다르고 지역마다의 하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서해안에 국한되지 마시고요, 동해안에 국한되지 마시고 남해안에 국한되지 마시고 또 제주도는 제주도만의 낚시를 국한되지 마시고요. 여러 포인트를 돌아다니고 여러 그런 사람들의 낚시하는 방법을 보시고 그리고 여러 가지 정보 그리고 여러 가지의 경험을 낚시를 하시면서 꼭 본인만의 그런 어떤 스타일도 좋지만 여러 가지의 정보를 입수하시면서 남이 하는 낚시 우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남이 하는 방법 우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다른 사람의 장점이 있으면 배우고 다른 사람이 더 잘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배우시는 게 루어 낚시를 가장 잘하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저도 계속 계속 노력하고 있고요. 많은 것을 하려고 하고 계속 계속 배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어떤 배움, 정보, 경험에 있어서 편식하지 마시고요. 계속 계속 여러 가지로 경험하시면서 조금 더 조금 더 레벨업 되는 본인을 즐기면서 재밌게 낚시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아까 말씀드린 어떤 그런 채비의 편견, 채비에 대한 편식, 무게에 대한 편식, 그런 포인트에 대한 편식은 다음 편 기회가 되면 또 심화편으로 해서 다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혹시나 나는 꼭 알고 싶어하는 컨텐츠가 있다 라고 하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맞춰서 눈높이에 또 맞춰가지고 컨텐츠를 작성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끝까지 긴 설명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더 많은 루어낚시 영상은 비밀낚시광을 검색해주세요. 감사합니다.